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제13장 1절에서 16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궁극적으로 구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구원을 주신다고 말씀하시죠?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는 분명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믿으시죠? 여러분, 이 진리 위에, 변함없는 진리 위에 견고히 서시기를 축복해요. 다른 복음은 없어요. 이 구원의 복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것은 바로 이 구원이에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그럼 구원받았어요. 거듭났어요. 감사하죠. 그럼 어떻게 살아야죠? 그러면 하나님께 복을 몽땅 구하고 그 복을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사는 거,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진정으로 구원받았다면 그 은혜에 의하여 빚진 마음으로 응답하며 살아가는 거죠. 어떻게? 예수님이 제자의 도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주신 길을, 좁은 길을 가는 겁니다. 고난이 있더라도 바르게 가는 겁니다. 욕을 먹더라도 불이익이 있더라도 진리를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이게 복이고요. 예수 믿고 뭐 집 사고 땅 사고 뭐 엄청난 권력을 쥐고 인기를 명예를 얻고 이게 복이라고 얘기하고 자꾸 간증하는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 모든 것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다면 그건 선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건 사명을 이루는 도구에 불과한 겁니다. 왜 돈을 맡기셨어요? 왜 명예와 인기를 얻게 하신 거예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라고 맡겨주신 거예요. 착각하면 안 돼요. 다른 복음은 없어요. 복의 개념을 분명하게 이해하세요. 여러분, 나라가 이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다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목소리를 정확하게 들려줘야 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도록 만드는 것은 선지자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사명이죠. 그런데 오리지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자기 속에서 나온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포장해서 전하는 가짜 복음이 횡행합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가짜예요. 에스겔 시대에도 그런 가짜들이 있었어요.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는데 그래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말씀하시는데 이 가짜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허탄한 묵시, 거짓된 점괘, 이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입니다. 게다가 성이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보수하려 하지 않고요. 전쟁에 대비해서 성벽을 보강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황무지에서 더 황폐하게 만드는 여우와 같이 그들은 백성을 돌아봐야 될 책임을 저버렸습니다. 그리고 무너져가는 예루살렘을 더 황폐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게 거짓 선지자들의 폐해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복음이 빠진 것은 성경이 아닙니다. 예수가 빠진 것은 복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인 가치, 영원한 하나님 나라, 궁극적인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이 있거든요. 목표예요. 푯대로 삼고 달려가야 될. 그런데 자꾸 세상적인 얘기하고 돈 버는 얘기하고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 다 많이 나와요. 다른 종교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희생을 강조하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위한 헌신을 강조하지 못하고 선교를 강조하지 못하고 자기 십자가를 강조하지 못하니까 교회가 엄청난 인스턴트 식품, 엄청난 성인병에 걸려서 비대해져 버리고 병들어 버리고 만 겁니다. 이제 너무 입맛이 달라져서 그런 얘기하면 그런 교회 안 갑니다.
큰일 났죠. 우리 교회에서는 분명하게 교인들 매번 단순 지속 반복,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복음의 관점을 절대로 놓치지 못하도록 하죠. 믿음이 충만하고 덜 충만하고 요거는 다 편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뭘 믿고 무엇을 지향해야 되고 내가 최종적으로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이걸 그리스도 복음의 관점에서 분명하게 관통하지 못하면 잘못 믿는 거예요. 사이비들도 이런 가치는 있다니까요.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다른 종교에 가면 훨씬 더 명확하게 가르쳐줘요. 손에 딱 쥐어주듯이. 여러분, 가짜 복음 절대로 여러분 속지 마시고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8절 이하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허탄한 말을 하고 거짓 환상을 보았고 부실한 담벼락에 회칠하듯 겉모양만 그럴싸하게. 여러분, 마태복음 23장에서 화 있을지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회칠한 무덤 같으니 그러잖아요. 겉은 뭐 회칠했으니까 멀금하죠. 속은 시체가 있어요. 그럴싸하게 꾸몄어요. 그들은 평강이 없는 시대에 평강을 외칩니다. 예루살렘에 심판이 있음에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이 있으니까 여기는 안전할 것이다 그래요. 이에 분노하신 하나님이 회칠한 담벼락에 폭풍을 부어서 이 거짓한 선지자들의 실상을 확실하게 밝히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이 외치던 평강, 이것이 가짜, 거짓이었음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드러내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괴롭고 힘들어도 무겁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복이에요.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정말 채찍과 같은 말씀, 찔리는 말씀이 들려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각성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은혜지. 아이, 괜찮아요. 뭐 다들 그렇게 사는데요. 염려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자꾸 이렇게 시럽을 발라서 단 것만 먹이면요, 결국 교인들은 망하게 돼요. 그 책임을 지도자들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제가 요즘 책에다가도 썼어요. 특별히 지도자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목회자가 범죄하고 목회자가 세속적으로 타락하면요, 죄에 대한 공격력이 무뎌집니다. 그래서 한마디도 성도들을 바르게 세우는 말을 할 수가 없어져요. 함께 망하는 거죠. 여러분, 정신 차립시다. 율법적으로 그렇게 사는 거 피곤하죠. 그렇게 사는 것이 성경적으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자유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안에서 해석되고 그 안에서 추구하는 가치가 돼야 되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영원이다. 영생이다. 하늘나라다. 잊지 마세요. 괜찮다고 자꾸 떠드는 사람들, 그저 그냥 그래도 복 받았다고 그냥 거품 물고 그냥 세상의 축복만 강조하는 그런 지도자들에게서 떠나셔야 돼요. 도망쳐야 돼요. 예수를 따라서 십자가 져야 됩니다. 여기가 진짜 교회예요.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분별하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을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